넣어봐.
그걸 알려줘야 돼. 여기다 넣어야 돼, 서연아. 그건 몰라, 아직. 어, 여기다 넣는 거야. 옳지.
어?
어머머머머머. 어머머머.
오!
그 다음, 동그라미. 여기, 여기, 여기.
밑에, 밑에. 어.
우와!
오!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그 다음, 별 모양? 별 모양이 어디 있더라? 여기.
와!
어머머머머머, 안 보고도 넣었어. 아, 대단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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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별 모양 해봐. 그렇지.
오. 그치, 살살, 살살 돌려야지.
승질이 급해.
<laughs> 살살. 모양을 맞춰야지. 어, 그치. 아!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자, 이제 네모.
와!
어어어, 또 네모 어디 있어? 네모. 이거 네모 여기 있네. 선생님 네모. 그거 할 거야? 그거 하면 어디 있더라? 여기 있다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, 여기.
음.
우와, 대단해. 이제 그만해? 응, 거기 있지? 네모는 어디 있더라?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우와, 또 여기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게 넣어야지.
어머머머머머머머.
여기다 넣어야지.
그게 그쪽이 아니잖아. 여기야, 여기, 여기. <laughs>